안녕하세요, 샤빠.
샤프.
각각 한 팩씩 여러 종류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브이히어로즈,
이브이히어로즈. 꽝.
아, 퓨전아츠,
퓨전. 꽝.
백은의.
백은 벨, 백은의 랜스.
아, 바람이 너무 불어서 춥네요. 추워. 그래도 겨울바다 오니까 파도도 딱딱 치는 게 너무 좋네요. 여러분도 한번 바닷가 한번 놀러오세요. 오! 바닷물 한번 날벼락에 날벼락.
토네로스 브이맥스.
오, 축하. 일격.
일격. 아, 손이 얼었어.
아우, 전 아무것도 안 나오네 자꾸. <laughs> 오, 이거.
Oh my god! 애플롱 브이맥스 하이퍼레어!
오, 오, 바다의 기운을 받아 하이퍼래요. 아주 좋아요. 연격.
연격.
야, 진짜 샤빠 똥손인가봐. <laughs> 요즘에 안 나온다.
네크로즈마 브이맥스! 아니, 브이맥스가 아니라 V, V.
어우, 축하.
브이맥스래.
<laughs> 반역.
잠깐만. 아니야! 기술이 누른. 꽝.
아빠 또 까. 오, 앙천.
앙천. 피카츄 브이맥스 하이퍼레어.
앙천은 좀 갖추지.
아, 왜 안 가지? 손이 얼었어.
아빠 꽝.
꽝.
쌍벽의 파이터.
쌍벽의 파이터 두패.
뚜, 뚜, 뚜. <laughs> 짠. 아이,
마지막에 꽝이 계속 나오네.
그러게.
마천.
맞춰.
빵.
어, 이제 하나 나왔네. 아빠는 스이쿤 브이.
자, 마지막 창고
창고! 마지막 팩이니까 깔끔하게 레쿠자 특일!
깔끔하게 레쿠자 레쿠자
에이.
안 나왔습니다. <laughs>
마지막 화려하게 꽝!
지금까지 동해였습니다. 안녕.
안녕!